이백오십육 페이지 이 번. 십 볼트 per 미터, 그 단위를 봐요. 이렇게 나오면은 십 단위를 봐야 돼요. 볼트 per 미터. 아, 여기 전기장의 세기 단위구나. 그러니까 이 값이 전기장의 세기 값이에요. 전자 세기가 십 볼트 per 미터에 어떤 전하를 놓으면은 영 점 일 뉴턴 힘을 받아. 그럼 아까 했지? F equal은 뭐라고? Q, E. 이게 영 점 일 뉴턴이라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이거 Q 갖고 알아서 Q는 이분의 얼마요? 영 점 일로 해주면 이가 나와 있죠. 그러면 십분의 영 점 일, 그러면 영 점 영일 쿨롱. 그러면 여기에 영 점 영일 쿨롱이니까 요건 얼마요? 백분의 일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이승 쿨롱. 그 다음에 칠 번 같은 게 이제 문제지. 백 볼트 교류전압을 가하니까 전류가 복소로 줬어. 근데 임피던스가 복소수로 계산하라는 소리지. 크기를 계산한 게 아니라. 그러면 임피던스 복소수로 계산했어. 임피던스는 전류 I분의 V죠. V는 백 볼트인데 전류가 복소수로 줄 거예요. 사 플러스 J 삼으로. 그러면 이렇게 분모에가 허수가 있을 때는 실수부, 허수부가 안 나눠지니까 분모 분자에다 했전에 공액 복소수를 분모 분자에다 곱해라 그랬죠. 사 마이너스 J의 삼. 그러면은 이제 분모는 사 플러스 J의 삼에다가 그에 대한 공액 복소수가 곱해져 있어. 백에 사 마이너스 J의 삼이 되겠죠. 그러면 분모의 허수가 사라질 거예요. 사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얼마? 이십오가 되겠죠. 이십오분의 열을 곱하면 얼마예요? 사백 마이너스 J 얼마요? 삼백. 그러면 실수부가 얼마냐면은 이십오분의 사백 마이너스 허수부가 이십오분의 얼마? 삼백. 이게 답이라고. 요 계산 눌러주면 되죠.
그러면 여가 십육 나온 것 같네요. 계산 누르면 십육, 여가 십이가 나온 것 같네요. 십육 마이너스 제이 십이. 팔 번은 여러분들 팔 번 좀 별표래요. 팔 번을 좀 쉬었다 갑시다. 팔 번이 좀 시간이 좀 걸려요, 여러분들. 좀 처음으로 오랜만에.